안녕하세요, 황금알입니다. 오늘은 우리 하나엘에 맞는 블라우스를 만들어 주려고 해요. 이제 날씨가 조금씩 쌀쌀해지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여름이라고 볼 수 있지만 구월만 되면 가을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우리 인형들에게도 긴팔 블라우스가 필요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 소매는 조금 짧게 만들었는데요. 소매를 좀 길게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뭐 그건 각자 자유겠죠. 근데 저는 요 정도 스타일에 조금 러플 더 달린, 지금 이건 샘플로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긴팔로도 있고 더우면 이렇게 팔을 쭉 올려가지고 반팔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아이고 자꾸 쓰러지네요. 미안하다 나의 <laughs> 에미가 부주의하구나. 그래서 이런 지금 원피스를 만들어 보려고, 아니, 원피스를 아니다, 블라우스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사용한 면은 이십 수 원단을 사용했어요. 면 이십 수 원단은 보통 면 원단을 어디 가서 산다? 그런 평균적인 그 수예요. 그러니까 수라는 건 뭐냐면 얇은 실로 이렇게 쭉 면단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네, 보이세요? 이 원단의 굵기를 말하는 거고요. 이십 수 정도가 돼야 조금 도톰하면서 스판 기운도 없고 좀 편하게 옷을 만들 수 있어요. 스판 있는 원단은 초보들은 힘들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만든 도안 패턴을 제가 그려봤습니다. 패턴을 그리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저도 패턴 그리는 거 쉽진 않거든요. 그래도 제가 지금 하나엘이나 우리 엠유도 리나슈즈 패턴을 하나씩 만들다 보니까 조금씩은 감을 잡고 있어요. 다음에는 제가 패턴 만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패턴을 무료 나눔하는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한번 참여해 보세요. 그래서 지금 이 오늘은 뭐 커프스도 안 달 거고요. 되게 간단하게 갈 거예요. 상의 반, 그 다음에 지금 그 뒤, 앞뒤 뒤에 연결하는 뒷면, 그 다음에 소매. 소매도 왜 커프스를 안 달 거냐면요. 이렇게 고무줄 있는 식으로 고무줄을 넣을 거기 때문에 고무줄 있는 거는 커프스가 필요가 없어요. 고무줄은 짜잔, 수영 고무줄 다이소에서 천 원에 팝니다. 이게 영 점 육이니까 육이면 조금 큰 편에 속해요. 그렇다고 해서 뭐 미리수마다 다 살 수는 없잖아요. 영 점 육을 반으로 난, 가, 이렇게 가위로 자르면 어떻게 될까요? 영 점 삼이 됩니다. 영 점 삼짜리 이 고무줄은 반을 잘랐음에도 불구하고 실밥이 풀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반 잘라가지고 조금 귀찮더라도 그게 훨씬 경제적이에요. 그래서 이걸 쭉 늘려서 사용하는 거고요. 제가 미싱으로 박는 것도 자세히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지금은 원단 소개와 어떻게 패턴을 떴는지, 그리고 또 어떤 방법으로 소매를 마감할 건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차 바느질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우리 인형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옷을 만들 때 간단한 옷이더라도 소매를 보통 마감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몸통 마감을 해요. 소매를 마감하는 이유는 소매에 손이 은근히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소매에는 음, 이건 뭐 안 해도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약간의 커프 이렇게 뽕이라고 하나요? 어깨 이렇게 살짝 올라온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하기 위해선 주름을 좀 잡아줘야 되는데 미싱이 아무리 있으신 분들도 미싱으로 하게 되면 이게 은근 손도 더 많이 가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짧게 바늘 있잖아요. 실 짧게 해가지고 총총총총 홈질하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당기면 이렇게 어깨 부분이 표현됩니다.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고요. 어깨 부분에 넣을 전체를 다 주름을 넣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은 그 팔 부분과 연결되는 진동 둘레고요. 이게 어깨가 되는 거예요. 이 어깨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홈질을 해서 쪽 당겨주는 거면, 쪽 당겨주면은 이렇게 어깨 주름이 잡혀집니까? 그 부분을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제가 한번 홈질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홈질을 간격은 너무 넓지 않게끔 적당히 넣으시고요. 이걸 이렇게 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보이시죠? 주름이 확 잡혔죠? 이게 지금 너무 자글자글하다. 적당히 이렇게 아직 마감하시기 전까지니까 이렇게 살짝살짝 벌려서 자연스러운 주름을 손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얘를 마감할 때는 여기 잘 보이시나요? 감침질로 그냥 이 끝부분을 감아버리세요. 그냥 몇 번 이 부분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자연스러운 마감이 되거든요. 그 후에 잘라주시면 되고요. 어, 지금 아, 여기 또 하나 보셔야 될 부분은 제가 홈질을 위에서 한 영 점 이삼 밀리미터 정도 아래에다 홈질을 했어요. 너무 위에다 하면은 실이 풀려, 원단이 풀려버리고 너무 아래에다 하면은 나중에 그 옷을 수-, 몸통이랑 연결했을 때 이게 주름, 손주름 넣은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보이지 않는 중간 영역에다가 보통은 시접을 영 점 오 정도 넣으니까 영 점 이삼 정도에서 이 손주름을 넣어주시면 보이지도 않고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매의 밑단을 마감해야 되는데요. 밑단을 마감하는 건 가장 좋은 건 미싱으로 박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미싱으로 박기 전에 먼저 일 차적으로 안 할 미싱이 없는 분들도 있고 손바느질 하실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여기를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하는 방법이 쉽고 간단한 게 있습니다. 바로 풀이에요. 제가 일반 딱풀도 지금 써보고 패브릭 본드 풀도 써보고 다양하게 다 본드를 써보니까요. 이 패브릭 본드가 제일 쓰기가 편했어요. 일단 풀칠처럼 이 원단을 이렇게 쭉 보세요. 이렇게 그냥 풀칠, 지금 제가 한 손으로 이거 찍느라 이렇게 하는 거지 그냥 종이 바르듯 쭉 바르시면 돼요. 그렇게 바르신 후에 얘를 이렇게 미리 좀 접어놓고 좀 이렇게 패브릭 본을 본드를 이렇게 붙이듯 붙이세요.
그러면 종이가 붙듯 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다리미질로 한번 쭉 눌러주면, 어, 풀이 골고루 좀 분포된다는 느낌? 풀이 좀 골고루 분포돼서 좀 더 깔끔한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지금 뭐 다리미도 없고 나는 좀 일단 간단하게 좀 먼저 해보고 싶다. 그러면 근데 패브릭 본드가 없다. 그럼 딱 그냥 일반 딱풀을 한번 써보시는 걸 권해요. 이게 딱풀이죠. 이걸 쓰셔도 되는데요. 제가 이거와 얘의 차이점을 지금 좀 보여드리자면, 얘네는 하고 나서 아 조금이라도 벗어나오면 막 그 끈끈이가 좀 이렇게 붙어요. 근데 얘는 패브릭 본드는 이 원단과 원단 사이 위로 풀이 좀 넘칠 수도 있고 사람이라는 걸 조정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런 걸 했을 때도 그렇게 끈끈함이 오래가지 않고 바로 원단에 그냥 흡수가 쫙 돼버려요. 그러니까 음, 좀 더 비싸더라도 얘가 더 좋죠. 아무래도 패브릭 본드가 더 좋은데, 패브릭 본드가 나는 없어 지금 임시적으로 빨리 해야 돼. 그러면 딱풀을 쓰시라는 걸 권한 거고요. 딱풀을 붙일 때는 그 부위를 최소화해서 붙이세요. 그 후에 이제 여기를 손바닥질로 한번 쭉 박음질 해주시거나 또는 미싱으로 한번 박음질 해주시는 걸 권합니다. 그냥 이것만 하기에는 조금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임시 고정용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완벽한 고정은 아니에요. 자, 그럼 이제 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풀칠로 마감하는 거 알려드렸죠. 그래가지고 지금 풀칠로 마감할 부위가 소매뿐이 아니에요. 소매도 마감을 하시고, 마감할 부위가 이제 뒤에 몸통도 마감을 하셔야죠. 앞통도 마감하셔야 되고요. 앞면하고 소매는 여기 밑단만 막 풀칠을 하고 일 번 풀칠, 이 번 박음질을 하시면 되는데요. 풀칠을 생략하셔도 돼요. 다만 풀칠을 하고 하면 미싱을 할 때도 좀 더 좀 쿠션감 있게 이렇게 밀리지 않고 잘 되고, 뭐 똑딱핀이나 아니면 그런 핀 같은 거를 시진핀을 꽂지 않아도 밀리지 않고 딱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뒷면은 반으로 이렇게 쪼개지잖아요. 그래야지 옷을 입힐 수 있고, 요 반 정도는 요 좀 어느 정도 시접 부분이 겹쳐서 이게 똑딱이 단추가 올 부분이기 때문에 박음질 좀 더 더 꼼꼼하게 여러 번 다양하게 좀 해주시면 좋고, 일 번 여기 마감, 이 번 여기를 마감해주세요. 순서를 바꿔서 여기부터 마감하고 뒷면을 마감하셔도 아무 문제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뒷면만 니은자 마감을 하신다고 보시면 좋아요. 뒷면만 니은자 마감을 하시고요. 여기까지 마감을 하셨으면 이제 옷 거의 다 만들었다고 보시면 좋고요. 이제 또 다시 다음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몸통을 뒷면과 연결할 건데요. 이때는 이 부분 옆면도 살짝 막상 마감질 할 부분은 어깨 부분이지만 여기를 해놓는 이유는요, 여기도 많이 움직이거든요. 움직이니까 고정해 놓는 역할도 하고 정확히 좀 맞추고자 하는 의미로 여기 지금 핀셋 두 개를 꽂아서 어깨를 고정하고 박음질을 합니다. 박음질을 할 때는 한 번 하면은 좀 약해요. 땀수도 이 정도로 하는 게 좋고요. 이 아래로 하셔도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뒷박음질까지 하거나 또는 박음질을 두 번 하셔서 좀 더 꼼꼼하게 어깨 부분이 좀 벌어지거나 나중에 약하게 했을 땐 실밥이 터지는 경우가, 왜냐면 잘 움직이고 마찰 부위다 보니까 어깨 부분에는 조금 더 마감에 박음질에 신경을 좀 많이 쓰시면 좋고요. 겉과 겉을 마주보고 한다는 건 이런 거예요. 음, 지금 여기도 이게 뒷, 안감 부분이죠. 뒤 안의 부분이고 얘도 안의 부분이죠. 안의 부분이 서로 바닥을 위로 이렇게 향하고 있고 겉과 겉이 만나는 거예요. 겉, 겉이 만나서 박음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전 처음에 이게 좀 이해가 안 됐었는데 이제 좀 이해가 돼요. <laughs> 이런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동영상으로 남겨봤습니다. 자, 이제 소매 부분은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마감을 하는 걸 또 하고요. 그 다음에 과거에는 이 부분에 좀 더 이렇게 커프스 작업을 해서 이렇게 예쁘게 마감을 했다면 이, 오늘은 그냥 좀 쉽고 단순, 단순하게 고무줄 마감을 할 거예요. 고무줄을 어떻게 <laughs> 마감했냐면요. 이 고무줄은 얘예요. 다이소에서 파는 수예용 고무줄 영 점 육짜리를 사셔서 적당한 길이를 자른 후에 그 자른 후에 반을 자르면 폭이 영 점 육이니까 반을 자르면 영 점 삼 밀리미터 고무줄이 됩니다. 이 고무줄을 여기다 놓고 박음, 박는 거예요. 근데 어, 딱 봐도 고무줄이 좀 모자라 보이지 않나? 라고 생각드시죠? 고무줄은 여기다 핀셋을 박아서 고정을 시킨 후에 얘를 이것 한번만 잡아주세요. 딸이 왔습니다. <laughs>
학교에서 갔다 왔지요.
네, 영상 이거 좀 잡아주세요. 영상 도우미가 왔습니다. 자, 이걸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고 짱 늘려서 이렇게 놓고 여기를 쭉 박으시는 거예요.
착착 잘 돌아가네요.
그러면 이게 끝났을 때 어떻게 될까요? 주글주글주글주글 이렇게 고무줄의 힘에 의해서 이 주름이 지고요. 소매를 넣을 때도 편하고 예쁜 소매 주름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한번 긴 말 필요 없이 완성을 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고무줄이 매달려 있죠. 짧잖아요. 이 고무줄을 최대한 먼저 핀으로 고정을 한 후에 핀으로 미싱으로 고정을 했잖아요. 얘를 쭉 당겨요. 그냥 쭉 당겨서 요 부분에 놓고, 이 부분은 지금 시접 마감한 거예요. 시접 마감한 거에 고무줄을 올리는 게 아니라 고무줄은 시접 마감한 바로 위에 올려서 이 손을 좀 잡아주는 거라고 보시면 좋아요. 자, 이제 해볼게요. 미싱을 할 때는 이 부분을 밀어주셔야 돼요.
아, 됐다. 어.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고무줄을 넣고 쭉 늘려서 박았더니 여기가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히고 이렇게 소매통 같은 이런 역할이 되는 게 만들어졌죠. 주름을 고무줄을 넣기 전에는 인위적인 주름을 넣어서 만들으셔도 돼요. 근데 고무줄을 넣게 되면 조금 더 편해요. 말 그대로 그냥 주름을 일일이 넣는 것보다 고무줄을 넣는 게 한편으로 한 번에 더 해결할 수 있는 편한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무줄을 하실 때는 영 점 삼사 정도의 고무줄을 구하시는데요. 만약에 없으면 영 점 육을 잘라서 쓰시고요. 가장 좋은 건 영 점 삼이나 사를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올이 풀릴 수도 있으니까 가능한 자르기, 자르면은 가운데 면이라면 자른 면을 밑에 두고 올이 풀리지 않는 면을 위에 둔 뒤 그쪽을 중심으로 박음질을 쭉 해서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제 소매를 달 차례예요. 소매를 달 때는 몸통의 겉과 소매의 겉, 이게 겉면이죠. 소매의 겉면과 몸통의 겉면을 어떻게 마주 보냐면요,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저는 간이 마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보통은 마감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저처럼 홈질로 핀 꽂는 건 좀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홈질로 대략적으로 이 정도 위치에 이 정도가 맞겠구나 라고 그냥 맞게 해놓으시면은 홈질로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어, 난 홈질 귀찮아. 그냥 빨리 미싱으로 쫙 할래. 그러신 분들은 핀을 사용하세요. 핀을 이렇게 얘와 얘가 마주보는 곳에 다 홈질을 이제 핀을 쭉 잡아 놓으시는 거죠. 그 다음에 미싱을 하게 되면 이 위치에 그대로 미싱이 박히기 때문에, 그 재봉실이 쭉 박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마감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이 방법도 추천해드리고, 만약에 나는 아, 핀 박는 거 좀 그래 라고 한다면 손바느질로 대략적인 홈질을 해두세요. 그럼 미싱할 때도 되게 편하고 이 방법도 꽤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편하신 방법으로 박아보세요. 그럼 저는 일단 이제 다 박음질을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이제 소매를 연결했습니다. 자글자글하게 주름 조금씩 잡힌 거 보이시죠? 여름 소매는 여기가 더 주름이 완전 좀, 좀 더 자글자글하게 해서 퍼프가 이렇게 톡 튀어나온 걸로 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이제 긴팔로 갈 때는 그런 것보단 전체적으로 그냥 통에 여유가 있고 주름은 좀 자연스럽게 잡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주름을 좀 자연스럽게 잡으시라고 아까 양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남은 단계는 목을, 목 마감을 하는 거예요. 아까 다 시접 마감 여기 풀칠하고 마감하고 다 했는데 목은 안 했잖아요. 목을 안 한 이유는 이 모든 걸 한꺼번에 한 후에 마지막 단계에서 하면은 더 편하기 때문에 목을 안 했던 거예요.
풀칠로 또 먼저 이 목 둘레를 안에다 쭉 풀을 둘러주세요. 패브릭 풀을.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붙여서 넣어주는 거죠. 근데 이 직선을 붙일 때는 마치 그냥 종이 붙이듯 딱 붙이면 좋은데 곡선은 그렇지가 않아요. 곡선을 붙일 때는 그래서 가위밥을 준다는 게, 여기까지 내가 둘를 거다. 그러면 여기 근사치에 가도록 가위로 이 부분을 이렇게 절결선을 주는 거예요. 그렇게 준 후에 붙이시면 곡선 부분을 마감할 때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박음질까지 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목 부분을 마감을 했습니다. 목 부분을 마감을 하니까 확실히 깔끔하죠. 근데 목 부분 마감하는 거는 미싱으로 하는 거는 솔직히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 너무 얇은 부분을 하다 보니까 곡선이 또 많고, 인형옷 같은 경우 작을수록 곡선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참조하시고요. 저의 경우는 이대로 그냥 마감하시는 것도 방법이고, 카라를 만드셔도 좋은데요. 카라 만드는 게 은근 귀찮아요. <laughs> 그래서 그 대신에 저는 요런 토션 레이스를 목에다 둘러줄 거예요. 토션 레이스를 잘 쓰면 카라를 만들지 않고도 예쁜 블라우스를 만들 수 있으니까 활용해보세요. 요 카라를 요렇게 해서 카라를 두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을 해갑니다. 목 부분에 마감을 한 후에 토션 레이스를 둘렀고요. 토션 레이스는 이렇게 조그만 것들도 팔아요. 그러니까는 레이스 파는 곳에서 잘 보시고요. 안에는 안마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풀칠로 마감을 일 차하고 박음질을 한 뒤에 아, 좀 더 꼼꼼하게 나는 좀 목 부분에 신경을 좀 쓰고 싶다. 그러면 실크 접착 심지라는 걸 판매합니다. 실크 접착 심지를 얇게 잘라서 이렇게 목 안감에 이렇게 덧대주면 마치 안감을 덧댄 것처럼 좀 깔끔하고 옷을 입었을 때 좀 좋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부분도 있다는 거 그냥 알려드린 거고요. 생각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제 남은 부분은 무엇일까요? 겉과 겉끼리 서로 이제 연결을 합니다. 드디어 이제 옷이 합체되는 거죠. 팔도 합체되고 몸통도 합체되면서 이렇게 겉과 겉을 다 뒤집어서 안과 이렇게 겉면이 안면이 보이게끔 한 다음에 여기를 한번 일자로 쭉 마감을 해서 이제 가는 거예요. 이 부분 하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핀으로 겉, 이렇게 마감을 대략적으로 해놓은 다음에 박음질을 하면 훨씬 편하고요. 핀 마감하는 게 싫다는 분들은 제가 소매할 때 보여드렸죠. 홈질로 쭉쭉쭉쭉 어느 해놓은 다음에 박음질을 하시면 이 부분과 부분이 정확히 맞닿아야 될 부분을 맞닿고 마감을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박음질을 쭉 해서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기역자 마감을 하는 거죠. 그 마감을 한 뒤 단추만 달면 끝이니까 이제 거의 다 오셨다고 보면 돼요. 하고 보여드릴게요. 음, 이제 꼼꼼하게 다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역자 마감을 다 끝낸 상태고요. 이제 뒤집어서 보여드리면 되고요. 이제 단추만 대면 되니까 금방 다 만드셨다고 보시면 돼요. 흰 셔츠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으면 좋으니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뒤집어 볼게요. 자, 옷을 이제 다 완성했습니다. 어때요? 아까는 조금 밋밋한 거 아닌가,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아무것도 없는 기본 원피스에 이렇게 그 레이스 카라만 있어도 꽤 괜찮죠. 이게 기본 원피스에 제가 보기엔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기본 원피스는 깔끔함도 상당히 예쁘고 또 기본만 입고 나가진 않잖아요. 이건 이너가 되는 거죠. 하나의 예쁜 이너가 되는 거기 때문에 레이스 장식을 화려하게 하지 않아도 예뻐요. 그래도 나는 좀 너무 심심해, 좀 조금 더 썸머 <laughs> 뭐가 더 필요해 라고 하신다면 방법이 있죠. 자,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옷을 다 완성한 후에 하기에는 아, 이걸 좀 어찌해야지. 이제 옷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그 처음에 했을 때는 아, 기본이라 너무 심플한 거 아닐까? 라고 생각했지만 기본 원피스의 힘은 심플할수록 더 좋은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진짜 초단순하게 했어요. 커프스도 없이 그냥 고무줄로 넣어서 소매 넣어서 셔링으로 만들었고요. 카라도 만들지 않고 토션 레이스로 둘렀습니다. 제가 아마 영상을 찍지 않고 만들었다면 더 금방 만들었을 거예요. 만드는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추 마감을 이렇게 했어요. 사실은 가시도트, 가시도트 단추 넣는 거? 그게 제가 없어요. 그거를만 배우게 되면 그걸 사용하고 싶기도 한데 이 방법이 손이 가더라도 조금 더 정이 가는 스타일이라 저는 똑딱이 단추를 이용하고 있고요. 얘, 이 토르소는 얘 원래 옷걸이, 인형 옷걸이로 나온 게 아니에요. 인형 토르소가 아닌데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했는데 근데 사실은 조금 더 만족스럽지 못할 수도 있어요. 아우, 나, 나는 좀 너무 밋밋해. 조금 더 꾸미고 싶은데 이미 옷도 완성 다 했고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짠! 이걸 토션 레이스라고 하고요. 토션 레이스의 종류는 굉장히 많아요. 뭐 색상도 되게 화려하고요. 얇은 거, 두꺼운 거, 아이보리, 흰색 어마무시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기본이 되는 이걸 구입했고요. 저는 이걸 이렇게 요 카라 안쪽으로 조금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한번 가운데를 넣어볼 생각이에요. 그러면 기본 원피스지만 예쁠 것 같고 토션 레이스는 마감을 다 한 후, 다 한 후에도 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이 참 좋아요. 제가 그럼 이거 한번 하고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풀을 이용해서 위치를 대략적으로 잡아주세요. 박음질을 한번 하면은 자국이 남기 때문에 일번 자국 나지 않게끔 풀을 붙여주는 게 좋고요. 제가 사용하는 패브릭 본드 풀입니다. 이거 가격도 저렴하고 굉장히 괜찮아요. 이걸 붙이고 요 카라 뒤로 넣고 여기는 이렇게 넣었습니다. 안에. 그러면 이제 마감을 해줘야죠. 미싱으로 여기를 완전히 고정해주면 완벽한 마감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블라우스는 마치는 걸로 하고 완성샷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토션 레이스까지 앞에 싹 두르니까 또 느낌이 좀 다르죠. 이렇게 앞에 레이스 장식이 있으면 기본 원피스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했을 때도 굉장히 예쁘게 잘 어울리고요. 이런 기본 원피스, 흰색의 기본 베이스가 되는 원피스 하나 정도 있으면 인형도 아무 옷이나 코디하기 정말 딱 좋은 옷이에요. 긴팔은 긴팔대로 입고 추우면, 아니 뭐라 그럴까, 약간 날씨가 좀 덥다 싶으면 인형도 덥다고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그때는 이거 팔 좀 쭉 걷어 올려서 반팔로 만드시면 되고, 실부로 하셔도 되고, 쭉 내리면 긴팔도 되고, 긴팔이 정말 <laughs> 유용하다는 걸 많이 느껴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코디할 수 있는 치마도 하나 필요하시죠. 연달아서 치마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치마 동영상을 좀 짧게 남겼는데요. 이렇게 치마까지 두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 영상 좀 보여드릴게요. 황금알의 영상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벤트 많이 진행할 거고요. 옷만들기 동영상 자주 올릴게요. 감사합니다. 스커트를 만들 때는 주름 스커트를 저는 가능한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화사하게 이제 퍼지기도 하고, 주름을 잡는 거는 이렇게 홈질로 하셔도 되지만 미싱으로 하게 되는 경우 굉장히 금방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윗주름을 쭉 잡아준 상태고요. 치마를 보통, 어, 유등이 사이즈 아이들은 구 센티미터 정도를 절, 이 센티미터 여기를 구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시면 적당해요. 왜냐면 구 센티미터가 길다 싶어도 여기가 접어지는 선이 되는 거고요. 여기 말아박기나 또는 밑단 시접 정리하는 게 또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구 센티미터 정도로 하셔서 너무 길다 싶으면 그때 자르셔도 되니까 처음에 짧게 잘랐다가 주-, 늘릴 수는 없거든요. 그러긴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구 센티미터 정도의 폭으로 지금 저는 현재 이 센티미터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예요. 오십 센티미터를 쭉 주름을 잡아서 돌리고 다른 마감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돼서 우리 아이들한테 해보면 대략적으로 치마에 약간 주름 치마, 이렇게 플레어 치마처럼 이렇게 퍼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다음 단계는 요거는 이제 바이어스처럼 같은 원단에 길게 재단을 하신 다음에 이걸 바이어스라고 보통 하는데요. 이렇게 된 거를 여기에 넣어서 치마 마감을 하는 거예요. 일 번. 그 다음에 치마로만 입히셔도 되고 멜빵 치마를 저는 만들 생각이거든요. 요렇게 멜빵 같은 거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살짝 오잖아요. 요런 거에다가 긴 멜빵을 해서 뒤에다 연결하는 그런 치마를 만들 생각입니다. 자, 다음 영상은 바이어스 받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치마를, 음, 멜빵으로 할까 그냥 기본으로 할까 하다가 그냥 기본으로 하기로 했어요. 멜빵 스타일로 했을 때는 블라우스에 이렇게 코디하기는 좋지만 또 이거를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니트티에 입-, 속으로 입히거나 어떤 그런 속으로 입힐 때는 또 불편한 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본 원피스니까 기본 치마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기본 치마를 만들 땐 너무 얇게 만들면 얇은 원단을 사용하면 이게 좀 이렇게, 음, 비치기도 하고 조금 그래요. 그래서 적당히 두꺼운 청지를 쓰시면 좋고요. 어때요? 그냥 샬랄랄라 느낌 나면서 좀 괜찮죠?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뒤에 똑딱이로 단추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이어스를 둘른다는 거는 이 위에 허리선을 이렇게 잡아준다는 뜻이고요. 깔끔하게 그냥 기본 치마 몇 개만 있어도 위에 블라우스는 동일해도 치마만 바뀌어도 느낌이 완전히 바뀌니까 이렇게 코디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우리 하나엘에 입혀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알입니다. 어제 우리 루츠 하나의 옷을 만들었고요. 셔츠랑 블라우스랑 치마예요. 블라우스에는 토션 레이스를 덧대서 좀 더 여성스럽게 만들었고, 토션 레이스가 없으셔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깔끔한 기본 스타일 룩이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너로 입혀도 이쁘고 토션 레이스를 했을 경우 겉으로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예쁜 스타일이고요. 치마는 플레어 스타일로 만들었고 청지라서 두꺼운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왜 보통 얇은 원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레어 스커트에도 이게 잡아주질 못해요. 꼭 속치마를 입혀야지만 퍼지거든요. 근데 얘는 얘 자체로 많이 퍼지는 편이고요. 저는 그냥 속치마를 입혀본 편입니다. 입혀보았는데요. 속치마가 없으셔도 청지 같은 경우는 원단이 튼튼하기 때문에 잘 잡아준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고, 소매에 제가 지금 커프스 대신에 이렇게 고무줄 주름을 넣은 건 처음인데요. 굉장히 편해요. 편하고 만들기도 편하고 아이들 입혔을 때 이렇게 긴팔로 입혔다가 고무줄이니까 위로 쭉 올리면 반팔도 되고 치부도 되고 입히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 우리 루처 honeydelf 하나엘은 진짜 실물 여신이라는 별명이 왜 그 실물 여신이라고 부르는지 받아보고 너무 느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진짜 되게 이뻐요. 되게 되게 이쁘고 입술 메이크업은 제가 해준 거예요. 이 방법에 대해서는 어, 생각하시는 분에 따라 다른데요. 저는 간단히 하기에는 좀 좋다고 생각해요. 자, 우리 루츠 허니델프 하나엘의 옷이 너무 예뻐서 영상 찍을 때마다 기분 좋고요. honeydelf 시리즈 가진 사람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고, 황금알의 영상이 우리 옷 만들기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만들고 있어요. 인형옷 만드는 거 생각보단 어렵지는 않아요. 단지 손이 조금 갈 뿐이죠. 그래서 직접 만들어주시면 더 의미 있고 좋을 것 같아서 구체적인 영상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황금알의 영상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